예전에 누가 저한테 비행기 연료는 라이타불로 붙지 않는다고 말한 기억이 떠올라서요. 정말 불이 안 붙을까요? 참 제가 말한 비행기 연료란 민간 항공기 연료 말고 군에서 쓰는 전투기 연료를 말하는 것입니다. 불이 붙지 않는다면 왜 불이 안 붙는지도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항공기 연료는 전투기도 비슷함. 불이 잘 붙지는 않는데요. 오래 가열하면 불이 붙습니다. 그러나 빠르게 확산되지는 못하는데요. 그 이유는 발화점이 높기 때문입니다. 고등학교 화학일에 보면 탄소화합물이라는 단원이 나오지요. 일단 비행기 연료도 탄소화합물입니다. 탄소화합물은 C가 많을수록 분자당 결합력이 강하기 때문에 C가 많을수록 발화점도 높고 녹는 점, 끓는 점이 높습니다. 항공기 연료는 일반 자동차에 사용하는 휘발유보다 C의 개수가 많기 때문에 휘발유처럼 불이 잘 붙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왜 항공기는 휘발유를 사용하지 않을까요? 그 이유는 탄소가 많을수록 적은 양으로도 고효율의 에너지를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대신 탄소의 수가 많으면 더 높은 온도와 압력이 필요한데요. 항공기에 사용하는 제트 엔진은 자동차의 엔진에 비해 더 높은 온도이기 때문에 사용이 가능한 겁니다. 참고로 자동차 중에서도 경주용 자동차는 탄소수가 많은 연료를 사용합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